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잡덕요루의 요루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거는 만화책이 아니고 굿즈입니다. 푸세카 굿즈인데 어, 에픽카드일 거예요. 잠시만요. 일단 박스를 좀 뜯어야 돼가지고. 잠깐만. 아, 진짜 칼. 이번 주 만화는 뭘로 사야 될지 좀 고민스럽습니다. 웹툰 한정판들을 사야 될지 아니면 만화책, 밀린 만화책들 다 사야 될지 좀 고민 고민스러워요. 좋아. 이 중에 몇몇 개는 팔려고 산 거니까 일단 그것들을 패스하는 걸로 하고, 짜잔! 이것들을 샀거든요. 이번에 왜 특전이 없냐? 돈이 없거든요. 해가지고 아, 특전 굳이? 라는 그런 느낌도 들었고 제 최애도 차애도 삼애도 아닌 애들만 슈르르 나와있기도 나와있었기에 안 샀고요. 대신 이것만 샀습니다. 짠! 음, 개인적으로 원하는 건 아무래도 미즈키하고 루이의 사인이긴 한데 별 기대는 안 됩니다. 네, 진짜 별 기대는 안 해요. 일단은 뜯어는 볼게요. 이거를 먼저 뜯을까? 뜯는다면 이거를 먼저 뜯어야겠구나. 네, 이거 뜯는 것도 수가 있단 말이지. Oh my god. 아씨, 아파. 아! 내 손가락 살아는 있냐? 아! 됐다. 이거부터 뜯겠습니다. 근데 뭐 솔직히 미즈키가 나와달라고 해서 나올 애가 아니기에 그냥 거의 정신을 반쯤 놓은 다음에 해야지 뭐. 아꾸아꾸 뚜끼뚜끼 와동와동 호이 이야! 귀찮은데.
미즈키가 단번에 나와주면 거기서 끝이다 너는. 야! 오씨. 잘 찢어지네. 어, 카이톤 이상이 나와줬다. 아, 뒤에는 루일려나? 아, 치카사, 치카. 짜잔! 치카사 and 카이톤 이상. 왜 이렇게 뭐가 묻어있는 것 같이 보이지? 아닌가? 애시당초 처음부터 이거였나? 음, 그러네. 확실하게 이건 카이토 이상하고 그 뭐냐, 치카, 치카사분의 그 연극 라이브 준비? 연습? 했을 때 그거였네. 학교 축제 자체도 나쁘진 않았는데. 아이씨, <laughs> 잘못 뜯었다. 어! 축하해주세요. 미즈키가 나와줬습니다. 네, 붙이지 않나. 그 다음에 또 한 명이 하루카려나? 하루카, 하루카 맞나? 어! 헐! <laughs> 어머! 어머, 이거 실화니? 네, 하루카. 아니, 이거 실화, 실화입니까? 헐. 어머. <laughs> 그냥 거의 문혜인 수준으로 뽑았는데 나와줬네? 어머. 어머, 나 왜, 나 왜 이렇게 운이 좋니? 어머머머머머머. 나 좀 많이 흥터레스팅해. 어머, 사인이 나와줬다고? 어머, 어머, 진짜 웬일이래? Oh my god! 정말 좀 많이 흥터레스팅하기도 하다. 아무튼 그러, 그렇고 하니까 일단 요걸로, 그 다음에 이거를 뽑겠습니다. 서커스단. 아, 서커스 자체가 장난 아니게 예쁘기도 예뻤거든요. 아, 근데 서커스도 서커스였는데 꼭두각시? 같이 나왔었던 첫 니고의 이십오 시의 첫 이벤트의 복장도 예쁘긴 했긴 했어. 이십오 시다 하고 카나데가 나와줬습니다. 뒤는 누굴까요? 아, 마유누님이네요. 어, 뭐야, 너희들. <laughs> 너희들 지금 진짜 커플이라고 이렇게 얘기 나온, 나오는 거니? 흠. 좀 많이 흥트레스팅해지고 있다.
아야. 어? 루이가 나와줬습니다. 어머, 나 이거 어떡해. 살이 뜯어졌어. 뜯기기 직전이야. 어머머머. 미치겠다. 엄청 아파. 따끔따끔거려. 어, 이번에도 카이톤 이상입니다. <laughs> 아, 근데 좀 신기하긴 하다. 미즈키 때는 특훈 전후로 그렇게 나왔고, 츠카사하고 카이톤 이상 나왔었을 때는 특훈 전후로 다 나오지도 나와줬었고, 이번에는 진짜 두 개 다 특훈 전후로 나와지, 나와줬고. 어? 짜잔. 와씨, 나 츠카사도 왜 이렇게 날 좋아해주니? 응? 츠카사 사인. 아! 미즈키 나와줬습니다. 예, 특훈. 그러니까 이게 좀 미묘하게 이게 섞여져 있기도 있었던 거네. 흠. 정말 복잡 미묘한 기분이 듭니다. 왜지? 어, 이거 너무 뜨끈뜨끈거리긴 함. 으, 으. 칼로 자르든 어쨌든 요거를 어떻게든 해야 되긴 해야 되겠는데. 자, 스티커야? 착하지? Oh my god. 스티커야? 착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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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쉣! 나쁜 것. 나쁜 것! 어! 미즈키의 중복이네요. 이번엔 미즈키가 중복인가봐요. 아, 이십오 시 미쿠. 어. 아, 근데 진짜 이십오 시의 미쿠는 너무 귀여워. 이건 진짜 실화임. 이십오 시의 미쿠는 정말로 귀엽지도 귀엽다. 정말로 귀엽지도 귀, 이, 여, 어, 따, 이야. 왠지 차력소를 보여주는 그러한 기분이야.
아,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나름 깔끔하게까지도 아니긴 하지만 아무튼 두더지게 뜯어졌다. 어, 카이톤 이상하고 귀? 귀에 분홍색을 보면 좀 다른 놈이긴 하긴 한 것 같긴 한데. 어머, 나 살 왜 이러니? 아, 또 미쿠입니다. <laughs> 미쿠 중복, 카이톤 이상 특훈 후. 어? 카이톤 이상도 이기 나와줬다고? 음. 이걸로 사인은 이제 끝이고. 아, 사인 끝났다. 힘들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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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이! 뒤에는 누굴까요? 누굴까요? 헐, 어, 치카사. 어, 근데 씨. 그러네. 미즈키가 아직 안 나와주지도 안 나와주고 있네. 마후유. 카나데. 야, 이거 솔직하게 얘기해봐. 너희들 진짜 뭐 사귀냐? 타이밍 진심 무엇? 이건 합리적으로 의심해도 된다고 생각해, 나는. 합리적 의심. 아, 근데 잠깐만. 에모도 안 나왔잖아, 그러고 보니까. 뭐지? 아! 드디어 나와줬다, 미즈키. 미즈키! 예쁜요? 그다음에 미쿠, 예. 진짜 뭐지? 아, 여기, 여기 두 개 에모는 당연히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이상한 거야. 없으면 이건 확실하게 합리적 의심을 해도 돼. 치카사! 특호전 에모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이게 총 중복이 몇 개가 나와야 되는 거였더라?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두 개. 아직 안 나온 게 뭐가 있었지? 에모! 카이톤 이상. 어? 응? 응? 총 몇 개였더라? 어우, 위험할 뻔, 위험할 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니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십 개 두 장. 이십 개 두 장. 근데 왜 중복이 또 하나 있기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 거지? 난가, 난카 우케루케도? 음, 모르겠다. 아, 아, 그러네. 중복이 더 있어, 있을 수밖에 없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어, 어, 총 확실하게는 열여섯 개였지. 음, 그러니까 더 있을 수밖에. 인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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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걸 잘못 세고 있었던 거였어. 완전히 잘못, 잘못 인식 같은 걸 하고 있기도 있었던 거였었어. 애초에 잊어버리면 안 돼, 안 되는 거였는데 잊어버리고 있었던 거였어. 이거 자체가 원래 여덟 개, 여덟 개씩 나와 있었다는 걸. 아, 이게 그 반짝이는 캠배지 그거하고 키라키라 캠배, 캠배지 그거하고 헷갈렸었던 거였어. 거기에서 C였나? 가 아홉 개였거든요? 나머지는, 아이, 왜 이렇게 안 뜯어져? 나머지 거들은 다 여덟 개, 여덟 개였는데 그거 하나만 아홉 개였었거든요. 이왕이면 미즈키가 중복이 나와줬으면 좋겠다. 이름 생각 안 나. 어, 마후유 하고 미쿠. <laughs> 마후유 미쿠. 미쿠 미쿠 시테 아게루. 어? 어, 하루카 또 중복. 일모. 일단 하나 중복이 나왔고. 어, 츠카사. 네네. 이때 네네도 예쁘긴 했었음. 귀엽기도 했긴 했었음. 어? 네네가 삼성 아니었나 이때? 네네가 삼성이었던 걸로 기억. 아니야, 네네? 네네? 어, 네네가 삼성이었던 걸로 기억하고 토야가 이성, 이성이었었어. 확실하게 기억함. 미쿠 중복 하고 마후, 마후유도 중복이었나? 아니었던 것 같은데. 마유는 아마 처음 나온 것이었을 테고.
음, 고마워 미즈키. 일곱 개를 뜯어야지 나와주고. 카이토니 상 하고 미즈키 일곱 개 뜯어서 나와준 특훈 전에 마후유 짠 나코때 미즈키. 나한테 너무 칭칭거려주는 거 아니니? 어, 근데 진짜 잠깐만. 미즈키 그게 사인 하나뿐이라고? 그치? 이렇게 멀쩡한 것도 하나 나와줄 때 나와줘야지. 미즈키 예 하고 에모 에모 엄청 긍정적하고 엄청 밝기도 밝은 우리 에모. 이건 또 어차피 하루, 하루카일 테고. 네네. 하루카 네네. 아, 가끔가다 원더쇼에서 만약 진짜 에모가 없었으면 이렇게 밝을 수 있을까 싶긴 하다. 어! <laughs> 대박! 야, 나 네 얘기했는데 네가 딱 나와주네? 사인 있는 걸로? 하고 미쿠. 아, 근데 여기 미쿠가 중복이 너무 많지도 많은데? 솔직하게 얘기하자고 하면 난 미쿠, 미쿠보다는 다른 애가 좀 더 있어주길 바랄지도 바랬어! 떼끼! 뭐 확실하긴 떼끼가 아니긴 하지만. 어이. 음, 어디 한번 정리를 해보자. 정리를 해보시다. Oh no. Oh no. 왜 자꾸만 나한테 이러는 겁니까? 제가 너, 제가 당신한테 뭔 잘못을 그리 했다고. Oh no. 야, 진짜 너희들 나한테 왜 이래. 내가 너희들한테 뭔 잘못을 했다고. 저주할 거야. 저주할 거야. 헐. 따라따라딴. 하루카의 중복하고 미쿠의 중복. 무서운. 근데 이것도 특훈 전만 중복이 됐어. 특훈 후에 중복된 거는 에무 정도 하나뿐. 아, 아니구나. 미즈키도 있었지. 근데 미즈키 이거는 사, 금색 사인이라고 포함되어 있는 거니까 좀 미미하지도 미미하려나? 요거는 뭐뭐가 중복된 거였더라?
미즈키는 특훈 전역에서는 카이토는 이상하고 사인 카이토 츠카사 룰루 로이로이 자체는 아마 중복이 없디도 없었던 걸로 기억하고 미쿠. 아, 미쿠는 왜 이렇게 날 좋아하지도 좋아해주는 거지? 네, 미쿠야 정말 미안할 도 미안하지만 나는 이십오 시 미쿠만 좋지도 좋단다. 음, 엘모. 음, 미쿠, 마후유, 카나데. 호이호이. 짠! 미즈키 두 개 중복, 마후유, 카나데, 뚜루뚱, 미쿠 하나, 미쿠 두 개, 엘모 하나 하나? 어, 하나 하나? 아니었는데? 아, 아, 아닌 게 아닌 게 아니었지. 어. 엘모 하나 하나, 카이토 이상, 호이. 뚠뚠, 호이. 사인 포함 두 개, 하나, 츠카사 두 개, 하나, 루이루이 하나 해가지고 결국에는 제 최애의 중복은 별로 없기도 없었다. 음, 너무 슬퍼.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좋은 결과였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없는 거 맞지? 아, 순간적으로 뭐 들어가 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이래서 은박이들은 좀 안 뒤져도 안 된다고 하는 거야. 좀 많이 불편할 때 불편해, 은박이들. 깔끔한 마무리까지 한 다음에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 밀린 만화책도 봐야 되고 요즘, 요즘은 아니긴 하지만 어제부터 시작한 음란계도 있거든요. 그것도 해야 돼요. 야, 정말 그 음란계가 음란계가 아니야. 그 더럽고도 험악한 세계에서 살아남아야 돼. 순결을 지키면서. 아, 어렵다. 아니, 순결까지 지킬 필요는 없어 이거야. 순결까지 지킬 필요는 없어 진짜로. 문제는 뭐냐. <laughs> 합리적, 합리적인 성관계를 할 거냐, 아니면 그 강제로 될 거냐. 참, 강제로 한다는 것 자체도 기본적으로 이게 주인공 즉 플레이어가 맞서 싸우면서 그걸 회피를 가능해. 회피는 가능한데 기본적으로 스트레스, 피로감, 또 뭐지, 트라우마? 그렇게 세 개가 조금 반 이상? 반 이상이라 해야 될까? 어쨌든 반이 넘어가면 이제 그 다음부터 해결하기가 억수로 어려, 억수로 어렵디도 어렵다. 진짜 체력 관리를 엄청나게 많이 해야 돼. 근데 문제는 뭐냐? 그 전에 과학, 과학 시험이 있어. 그거를 통과할 거면 수영을 겁나게 잘해야 돼. F 플러스, 아니, F 플러스는 돼야 돼. 그래서 F 플러스를 했어. F 플러스까지 한 것까지는 좋아. 그래, 그것까지는 좋아. 들어간다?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손을 흔든다고 해가지고 내가 진짜 그, 내가 그 전에 키웠었던 캐릭터는 실질적으로 어, 진짜로 실질적으로 얘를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진짜 개고생하면서 이래저래 여, 여, 여기 치고 저기 치고 암튼 험난한 꼴을 당하면서 숲속 사냥꾼 에덴이라는 놈하고 복종하면서 <laughs> 정신적 지배 같은 걸 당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걔, 걔와 연인, 연인은 무슨 거의 주인과 개 수준이었다. 그렇게 하면서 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또 밖으로 나가는데 밖으로 나가는 것까지는 좋다 이거야. 근데 옷 같은 거 그런 거 진심 없기도 없어. 그래가지고 그거, 그거를 맞추, 맞추고 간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마을로 가기까지 가면 어, 옷이고 뭐 그딴 것도 필요 없, 없게 돼. 엄청 힘들어. <laughs> 그렇, 그렇게 아무튼 됐, 됐었단 말이죠. 네, 문제는 뭐냐. 내가 진짜로 여, 여러저러한데 내가 진짜 다 받긴 봤는데 <laughs> 야, 제일 빡치도 빡쳤던가 농, 농장이야, 농장. 농장 거기 들어가. 야, 운동 빡세게 시키, 시켜야 되는 이유가 있긴 하긴 하더라. 농장에서 도망치려면 운동이 엄청나게 높아야 되나 봐요. 다 매우 어려움, 불가능, 매우 어려움, 어려움. 헤엄치는 것도 어려움. 어떻게 도망치라고! 웃기지 마. 아, 진짜. 그래가지고 에덴, 에덴이 나를 구하러 왔단 말이지.
결국에는 그 농장이, 그 농장이라고 얘기해놓고는 진심 주인공을 진짜 동물 취급하는 그 놈들을 죽이지 못하고 그냥 가고 또 한 번 내가 또 끌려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내가 진심 인내심이 폭발해가지고 시태 안에 다시 차, 그냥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고 말지 해가지고 그 캐릭터는 지금 어찌저찌 계속 하고는 있긴 하긴 하지만 아 진심 빡세다. 더 빡쳐 죽겠는 거는 고아원의 왕장이, 왕장인지 어떤 놈인지 모르겠지만 그놈이 매일 일주일씩 숙박비를 가지고 가. 그것도 엄청 비싸게. 처음에는 백이었다가 둘째, 아니, 두 번째 주는 삼백, 그 다음에 세 번째 주가 오백이었나? 그 정도 되고, 네 번째 주가 아마도 어, 네, 네 번째 주가 그거였던 것 같았는데? 천? 천이었고, 네, 다섯 번째 주가 천오백이었나? 그래서 샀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이천 원이래. 이천 원, 이천 원, 이천 원, 이천 원을 내래. 그 이천 원을 어떻게 버냐고. 실질적으로 몸을 파는 수밖에 없는 거야. 어, 진짜 개빡쳐. 아, 그래가지고 일단은 돈 많은, 돈, 이, 이게 좀 많은 그놈을 어떻게든 홀리고는 있긴 하긴 한데, 이, 이 자식이 돈을 많이 주는 게 사랑 그딴 거 둘째치고 애정도가 높아야 돼. <laughs> 아, 진심 개빡쳐. 그따위 놈한테 사랑을, 사랑을 받으면서 애정까지도 얻어내야 돼. 그래야지 이거를 좀 많이 준단 말이야. 아, 해가지고 열심히 지금 키우고 있기는 하긴 하나. 엄청 힘들다. <laughs> 근데 나름 재밌기는 하긴 한데, 그, 그거 하면서 진심 이해가 안 되는 게 경찰 놈들이 갑자기 끌, 끌려가면서, 어, <laughs> 이런저런 짓 당하고, 아, 아, 그게 그 경찰에 끌려갔었, 갔었던 게 처음 내가 키웠던 그 캐릭터. 농장에 두 번이나 끌려갔다고 <laughs> 어, 개였어, 개였었고, 아, 아무튼 너무 힘들긴 힘들다. 근데 솔직히 농장에서 농장에서의 엔딩 자체가 상상이 안 돼. 어떻게 끝날까? 너무 궁금해. 궁금을 한데 거기에서 매일 똑같은 패턴에 똑같은 말에다가 똑같은 것만 계속 반복이 되니까 지겨워. 아, 그래가지고 내가 탈출하고 싶었던 건데 탈출도 제대로 안 되고 탈출을 한 다음에 두 번이나 아, 몇 번이나 몇 번이나 그 그렇고 그러한 거를 당했기는 했긴 했지만 그것까지는 뭐라 할 수는 없긴 한데 그것도 계속 똑같은 패턴이니까 얼마나 지겹지 지겹겠냐고. 좀 다른 거를 좀 만들어내든가 다른 대화라든지 그런 거 좀 만들어내든가 그런 것도 없어. 빡쳐. 아무튼 그렇다. 아, 진짜 두 번째 키우는 애는 열심히 키워가지고 체력 단련을 폭발시켜야지. 아, 힘들다. 그럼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게임하러. 아, 그 빡친 그 게임을 계속해야 된다. 부르르르 엔딩을 한번 보자 진짜. 그럼 다들 빠이빠이 하고 수요일이든 목요일이든 금요일이든 만화책을 살 거거든요. 해가지고 어떤 거를 살지 결정을 한 다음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진짜 다들 빠이빠이.